안녕하세요. 이곳은 별담리입니다. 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지요? 깊은 밤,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 한 조각이 여러분의 꿈길을 따뜻하게 비춰주길 바랍니다. 자, 그럼 눈을 감고 마음의 귀를 열어보세요. 수수께끼 세 개로 인생을 바꾼 노비의 딸. 옛날 어느 깊은 산골 마을에 가난한 노비의 딸, 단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단이는 비록 낡은 옷을 입고 매일같이 땔감을 구하러 산을 오르내렸지만 눈빛만은 초롱초롱하고 마음씨가 비단결 같기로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어느 날 이 고을의 최고 권력자인 최대감이 아들의 신부감을 찾는다는 방을 붙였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아주 기묘했습니다. 가문이나 재산은 보지 않되 대감이 직접 내는 세 가지 수수께끼를 풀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수많은 양반과 교수들이 도전했지만 대감의 날카로운 질문에 모두 고개를 숙이고 돌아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단이는 떨리는 마음으로 대감댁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대감은 비루한 옷차림의 단이를 보고 코웃음을 쳤지만 이내 엄숙하게 첫 번째 질문을 던졌습니다.
네 생각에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것이 무엇이냐?
단이는 잠시 고심한 끝에 빙긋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손입니다. 아무리 거친 물건도 어머니의 손길이 닿으면 부드러워지고 사람의 손은 세상의 모든 아픔을 어루만져 녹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쇠는 불에 녹고 바위는 정에 깨지지만 사람이 한번 굳게 먹은 마음은 그 무엇으로도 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질문이다. 세상에서 가장 멀리 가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소문입니다. 말은 발이 없어도 하룻밤 사이에 만리를 가고 바다 건너 세상 끝까지 사람들의 입을 타고 흐르기 때문입니다.
대감은 단이의 깊은 식견에 무릎을 탁 치며 그녀를 며느리로 맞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대감집 안주인인 시어머니는 노비 출신 며느리가 영 마땅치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단이를 쫓아낼 요량으로 억지스러운 숙제를 내렸습니다. 쌀 한 줌을 주며
이걸로 떡도 찌고 술도 빚어서 오늘 저녁 손님 서른 명을 대접하거라.
라고 명한 것이지요. 단이는 당황하는 대신 정성껏 아주 작은 떡 한 접시와 맑은 술 한 잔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술은 저희 집안의 복을 다린 정수입니다. 귀한 분들께 그 기운을 나누고자 하니 조금씩 음미해 주십시오.
그녀의 품격 있는 말솜씨에 손님들은 크게 감동했고 대감의 체면은 하늘 높이 치솟았습니다. 한편 단이의 남편은 본래 공부에는 담을 쌓고 놀기만 좋아했습니다. 단이는 남편을 억지로 나무라는 대신 매일 맛있는 음식을 차려주며 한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서방님, 매일 글자 열 자만 외워주세요. 그 글자 속에 숨겨진 진짜 맛있는 세상을 제가 들려드릴게요.
단이가 들려주는 글 속의 지혜에 매료된 그는 공부에 재미를 붙였고 마침내 삼 년 뒤 당당히 과거에 급제하여 가문을 빛냈습니다. 세월이 흘러 단이가 집안의 기둥이 되자 대감은 온 가족을 모아놓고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다니야, 네가 이 집에 올 때 가져온 가장 귀한 보물이 무엇이냐? 이제는 그것을 가져와 보거라.
단이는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더니 낡은 짚신 한 켤레와 어머니의 거친 손등을 닦던 수건을 가져왔습니다.
제 보물은 저를 길러주신 어머니의 정직한 땀방울과 제가 누구인지 잊지 않게 해주는 여기 있는 낡은 짚신입니다. 이 마음을 잊지 않았기에 가문의 안주인으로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대감과 시어머니는 단이의 겸손함에 감탄하며 마침내 그녀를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후 단이는 신분의 벽을 허물고 가난한 백성들을 돌보는 어진 부인이 되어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착한 부부와 도깨비 방망이. 옛날 아주 먼 옛날, 눈바람이 문틈을 비집고 들어와 촛불마저 흔들리게 하는 깊은 산골 오두막에 만복이와 달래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방 안은 냉골이었지만 두 사람이 마주 앉은 자리만큼은 서로를 위하는 온기로 따스했지요. 어느 겨울 아침, 만복이가 나무를 하러 떠나기 위해 낡은 지게를 짊어졌습니다. 아내 달래는 남편의 발가락이 해진 짚신 사이로 삐죽 나온 것을 보고는 얼른 다가와 자신의 목도리를 풀어 남편의 발등에 정성껏 감아주었습니다.
서방님, 어젯밤 꿈자리가 뒤숭숭하여 마음이 자꾸 쓰여요. 산바람이 칼날 같으니 부디 몸조심하시고 나무는 쉬엄쉬엄 조금만 하셔요. 해가 산등성이에 걸리기 전에 꼭 돌아오셔야 합니다.
만복이는 아내의 어깨를 투박한 손으로 토닥이며 빙그레 웃어 보였습니다.
부인, 내 걱정은 마오. 당신 줄 머리기름 한 병 살 만큼만 나무를 해서 서둘러 내려오겠소. 추운 방 안에서 나를 기다릴 당신을 생각해서라도 내 한달음에 다녀오리다. 이따 저녁엔 뜨끈한 국물이라도 같이 마십시다.
하지만 산속의 날씨는 변덕쟁이 심술쟁이 같았어요. 맑던 하늘이 순식간에 시커멓게 변하더니 이내 장대비가 우수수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만복이는 비를 피해 산 중턱에 홀로 버려진 낡은 폐가로 허겁지겁 몸을 숨겼습니다. 먼지 냄새가 코를 찌르는 방안을 살피던 만복이는 구석에 놓인 큼직하고 묵직한 나무 뒤주를 발견하고는 왠지 모를 오싹함에 그 안으로 몸을 바짝 숨겼지요. 깊은 밤이 되자 밖에서 쿵, 쿵 땅을 울리는 소리와 함께 시퍼런 도깨비불들이 춤을 추며 다가왔습니다. 뒤주 구멍으로 살짝 내다보니 세상에나 머리에 뿔이 돋고 눈은 쟁반만한 도깨비들이 들이닥친 게 아니겠어요? 대장 도깨비가 금빛이 번쩍이는 묵직한 방망이를 휘두르며 신명나게 외쳤습니다.
자, 얘들아, 오늘 기분이 최고다. 기름진 돼지 머리 나와라 뚝딱. 달콤한 꿀술 나와라 뚝딱.
방망이를 바닥에 내리칠 때마다 번쩍 하는 섬광과 함께 텅 비어있던 바닥에 고기와 떡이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뒤주 속에 갇힌 만복이는 심장이 터질 듯 요동쳤고 식은땀이 비 오듯 흘렀습니다. 너무 긴장한 나머지 입안은 바짝 마르고 배에서는 꼬르륵 소리가 났지요. 만복이는 공포를 이겨보려 주머니 속 딱딱한 개동백 열매 하나를 꺼내 입에 넣고 전력을 다해 씹었습니다. 빠드득, 콱쾅. 적막한 방 안에 마치 벼락이 치는 듯한 날카롭고 큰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도깨비들은 이 소리를 듣고 제 방망이가 부러지는 소리인 줄 알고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으악! 하늘이 무너진다! 방망이가 부러졌다!
도깨비들은 제 방망이도 내팽개친 채 어둠 속으로 정신없이 줄행랑을 쳤습니다. 만복이는 한참을 기다리다 벌벌 떨며 뒤주에서 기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버려진 금빛 방망이를 품에 꼭 안았지요. 비바람을 뚫고 아내가 기다리는 오두막으로 단숨에 달려간 만복이가 외쳤습니다.
부인, 부인, 이것 좀 보오. 내가 신비한 도깨비 방망이를 가져왔소.
부부는 작은 등잔불 아래 마주 앉아 신비한 빛을 내뿜는 방망이를 조심스레 살폈습니다. 만복이는 떨리는 손으로 방망이를 바닥에 살짝 내리치며 간절히 빌었습니다.
도깨비님, 도깨비님, 우리 부인 고생한 손 부드러워지게 향기로운 기름 한 병만 주시오. 뚝딱.
그러자 신기하게도 은은한 금빛 가루가 눈송이처럼 흩날리더니 정말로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작은 기름병이 나타났습니다. 달래는 눈이 휘둥그레졌지만 이내 만복의 거친 손을 어루만지며 말했습니다.
서방님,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 너무 큰 욕심은 내지 맙시다. 배불리 먹을 쌀 한 대와 겨울날 지낼 땔감 정도면 충분하니까요. 나머지는 정말 힘든 사람들을 위해 써요. 공짜로 얻은 복이 너무 크면 화가 될까 두렵습니다.
만복이는 아내의 깊은 속내에 감동하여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인 말이 백번 맞소. 당신의 그 맑은 마음이 곧 나의 보물이라오.
부부는 도깨비 방망이를 얻은 뒤에도 예전처럼 소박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숨기려 해도 끼니마다 고소한 밥냄새가 담장을 넘고 부부의 얼굴에 근심 대신 웃음꽃이 피어나는 것까지 감출 수는 없었지요. 이웃마을의 심술 영감은 이를 보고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아니, 저 가난뱅이들 집에서 웬 고기 굽는 냄새가 난담. 이건 필시 남 모르는 구석이 있는 게 분명해.
영감은 도대체 어찌된 일인지 알아내려고 눈을 부릅뜨며 기회를 엿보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영감은 담장 너머로 숨을 죽이고 부부의 방 안을 살피다가 그만 까무러치게 놀라고 말았습니다.
방망이야, 방망이야. 오늘 저녁에 먹을 모락모락 김나는 쌀밥 한 그릇만 다오, 뚝딱.
방망이를 휘두르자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흰 쌀밥과 큼지막한 자반고등어, 그리고 고소한 기름 냄새가 진동하는 부침개가 튀어나오는 것을 직접 본 영감은 입이 귀에 걸렸습니다.
옳거니, 저 방망이만 있으면 내 평생 일 안 하고 떵떵거리며 살겠구나.
욕심이 머리끝까지 차오른 영감은 다음날 날이 밝자마자 부부의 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여보게, 자네들 대체 어디서 그런 보물을 얻었나? 좋은 말로 할 때 어서 바른대로 되지 못할까?
영감이 무섭게 호통을 치며 다그치자 마음 약한 부부는 어쩔 수 없이 산속 빈집에서 겪은 일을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도깨비들이 나타나는 시간과 개암을 깨물어 소리가 났던 일까지 말이지요. 이야기를 다 듣자마자 영감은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없이 콧방귀를 뀌며 돌아섰습니다.
흥, 겨우 그런 것이었단 말이지.
심술 영감은 그 길로 산에 올라가 제일 크고 딱딱한 열매를 한 움큼 챙겨들고는 해가 지기만을 기다렸다가 도깨비들이 나타난다는 낡은 빈집으로 불이 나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먼지가 뽀얗게 쌓인 커다란 뒤주 속으로 잽싸게 몸을 숨겼지요. 이윽고 한밤중이 되자 시끌벅적한 소리와 함께 도깨비들이 방망이를 휘두르며 들이닥쳤습니다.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눈앞에서 금덩이가 쏟아지는 것을 본 영감은 욕심이 앞선 나머지 도깨비들이 잔치를 시작하기도 전에 입안에 물고 있던 개암을 세게 깨물었습니다. 우지끈 뚝딱.
영감은 도깨비들이 혼비백산해서 도망칠 거라 믿으며 뒤주 틈으로 밖을 살폈습니다. 하지만 도깨비들의 반응은 영감의 생각과 전혀 달랐습니다. 소리가 나자마자 도깨비들은 일제히 동작을 멈추고 싸늘한 눈초리로 소리가 난 뒤주를 노려보았습니다.
흥, 또 저 소리로군. 지난번엔 속아 넘어가 줬지만 이번엔 어림도 없지.
가장 덩치 큰 대장 도깨비가 코를 킁킁거리며 뒤주 앞으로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
어디서 고약한 인간의 욕심 냄새가 나는데 감히 우리를 또 속이려더라.
도망칠 기회도 없이 도깨비들이 한꺼번에 달려들어 뒤주 문을 쾅 하고 열어젖혔습니다.
찾았다. 이 욕심쟁이 영감. 지난번 우리를 속이고 방망이를 훔쳐간 놈이 너구나. 어디 맛 좀 보여주지.
도깨비들은 심술 영감을 마당으로 끌고 가 거꾸로 매달았습니다. 작은 도깨비가 영감의 코앞에서 방망이를 휘두르며 노래를 불렀지요.
욕심 많은 영감님 엉덩이는 보들보들하네. 우리가 좀 단단하게 만들어줄까? 얘들아, 매우 쳐라. 뚝딱.
방망이를 한번 휘두를 때마다 심술 영감의 엉덩이가 빨간 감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철썩, 뚝딱, 철썩, 뚝딱. 도깨비들은 밤새도록 영감을 골탕 먹였고 영감은 비명이 터져나올 정도로 얻어맞고는 겨우 목숨만 건져 산 아래로 굴러 내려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만복이 부부는 엉망진창이 되어 대문 앞에 쓰러져 있는 심술 영감을 발견했습니다. 부부는 영감을 따뜻한 아랫목에 뉘이고 방망이로 얻은 귀한 기름을 상처에 발라주며 정성껏 보살폈습니다.
영감님, 많이 고통스러우셨지요. 요술 방망이는 마음이 맑은 사람에겐 복을 주지만 욕심이 앞서는 사람에겐 매를 주는 법이랍니다. 어서 기운 차리셔요.
만복의 진심 어린 위로와 달래가 건넨 따뜻한 죽 한 그릇에 평생 남을 시기하며 살았던 심술 영감의 마음도 봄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영감은 부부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내가 정말 못난 짓을 했구려. 자네들의 따뜻한 마음이야말로 세상 어떤 방망이보다 귀한 보물이네. 내가 이제야 사람 노릇을 하는 법을 배웠네.
그날 이후로 마을에는 더 이상 심술 부리는 사람도 굶주리는 사람도 없게 되었습니다. 만복이 부부가 방망이를 사용할 때마다 온 마을에 행복한 웃음꽃이 피어났고 그들의 정다운 이야기는 대를 이어 전해 내려오는 아름다운 전설이 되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